에?
2층 버스 아니잖아.
아니야?
1층, 1층에 1층. 층이 없잖아, 지금. 하나 있잖아.
우리 지금 사기당한 거네?
망한 거지.
지금 우유니 가는 버스를 일단 탔고요. 조금 놀래가지고 제가
어때, 화장실?
못 가.
될까?
우유니 알아보고 타세요.
La carta dice espérame.
저희는 이제 출발해 보려고 해요. 이게 바로 남미 여행일까? 최악의 로컬 버스 탔거든요, 지금. 일단은 우유니까지 무사히 도착하길 바래요. 안녕. 우유니 도착. 근데 너무 생각보다 일찍 도착하고 진짜 추워요. 도베르만이 길거리에 나다니. 아, 좀 추위가 가서 우유니 쉽지 않아.
¿Cuánto cuesta?
Los 200 bolivianos. Oh, 200.
200 boliviano?
Yes, yes.
아, both.
뭐?
Yes.
200,
And 200 this, 200 this, 250.
250.
Yes,
250.
아, 본 것 같았어.
250.
아, 그럼 full day랑 sunset이 250이고 starlight랑 sunrise랑 sunset이랑 starlight가 200?
나머지 다 200. 음.
장화는 포함되어 있어?
What's included in this tour?
Only rainbows in picture.
Yeah. Picture and rainbow.
Yes. No, not Atacama for these days.
Okay. No Atacama at all. Okay.
오케이.
Only these options.
Okay.
오케이.
Okay, gracias.
Okay.
호다카투어. 저희는 이제 2박 3일 아타카마를 가려고 알아보는데 120달러라고 하더라고요, 1인당. 그래서 볼리비아로 하면 1200불인데 여기서 이제 아타카마로 넘어가는 버스는 또 따로라고 100불이, 그럼 1300불이거든요.
진짜 많이 든다.
요게 이제 옵션 가격이 230 정도가 인당 추가되는 거지. 그래서 이제 거의 2000 정도 인당 잡아야 되는데 할인 이거 3개 다 하면 100불만 할인을 해준다 그래가지고 이제 고민하고 있어요. 아직 근데 8시 몇 분밖에 안 되지 않았어?
여긴데?
어디야?
왼쪽일 것 같아.
여기?
저쪽에 허름한 거 있어.
어. 어, 저희도 여기 가요.
1박 2일 되지 않아요, 여기? 그쵸? 아, 그래요? 아, 달러로 하면? 훨씬 싸요?
볼로 하면 비싸고.
500달러고 볼로 치니까
훨씬 쌌어요. 아, 달러로 하세요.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침 가는 길에 또.
<laughs> 신기하다.
그러니까. 우리랑 비슷한 거 검색하신 것 같아요.
그니까. 지제. 지제. 그럼 여기서는 아타카마만 하는 건가?
일단 다 물어봐야지. Buenos días.
아,
Uyuni and Atacama tour?
Atacama Tour.
야.
2 días, 10 días.
2 days,
One night, 2 days.
una noche, 2 días.
Ok.
Are you?
¿Cuántas personas son?
How much people?
Two.
Dos.
Solo privado.
Only have the private tour for this.
Only private tour?
What?
Only private tour?
Only private tour.
아,
아, 저기는 4명이었잖아. 아까 Korea는.
그러네. How much for the private tour?
Quanto custa?
Es $500.
$500.
Okay.
응,
These two.
응,
Tomorrow, tomorrow, today.
Day after tomorrow.
Ah, okay.
27, 28.
27, 28. Okay.
응.
Passport, please.
오케이. 일단은 투어는 다 예약한 걸로 됐고, 아타카마 가는 동행만 구해볼까?
그치. 거기야?
어. 잘라볼게.
어. 아, 또 잘라 먹자. 이거 팬케이크다. 그냥 있는 거를 뭔가 해준 것 같은 느낌?
팬케이크 먹을게요. 맛있겠다.
맛있어. 맛있어 보인다.
얘는 아이스 모카거든요. 한국 맛이랑 비슷하다 그래서 시켜봤어요. 우유니란 이런 것.
여기는 하수도가 잘 안 돼 있나 보다.
그러게. 한국인이 많은 것 같으면서도 없는 것 같으면서도 많은 것 같으면서도. 그지 않아?
여기는 다 비슷한 데 있는 것 같아, 한국인들.
한국인들?
어.
후기 좋은데 찾아가겠지?
그러니까 그런 spot에만 있는 것 같아. 한국인 spot에만 있는 것 같아.
여기가 유명한 우유니 큰 마트라고 했거든요.
2층에 보이는데?
맞아. 2층에 있대. 아, 컵라면이 진짜 많이 빠졌다. 컵라면이 진짜 많이 빠졌어. <gasps> 하나도 없는데?
아니야?
어.
누가 한 명 거상에 왔다 갔나 보군.
어머, 어머, 어머.
좋네, 불닭. 20이면 나쁘지 않다.
저희는 불닭 4개에 탄산 하나 해서 86. 그러니까 불닭볶음면이 4,000원인 게죠. 하지만 안 먹을 순 없어.
추워.
여기 피자집이에요. 먹어볼게요.
저기도 그냥 먹어. 근데 이 사람들 보니까 한 조각씩 시켰어.
응. 아, 진짜? 이렇게 먹어볼게요.
맛은 있어, 매콤하네.
짜다.
짜다.
이건 무슨 소스일까? 마요네즈 같아. 피자는 맛없는 건 아닌데 좀 짜다.
짠 데가 있고 안 짠 데가 또 있어. 아니.
나쁘진 않아요. 파인애플 주스.
맛있어. 맛없을 것 같아.
파인애플 주스가 생긴 게 이상해. 파인애플 맞을까?
맞아.
아무 맛도 안 나. 지금 큰일 났다. 천둥 번개를 동반한 국지성 폭풍 번개쳐. 아, 우리 오늘 투어 가야 되는데. 이게 무슨 일이에요?
저희는 지금 스타라이트랑 선셋 투어 하러 새벽 2시 50분인데 숙소에서 나왔어요. 지금 늦어가지고 머리는 한쪽은 닦고 한쪽은 지금 풀러 해친 아수라 백작으로 가고 있거든요. <laughs> 후후. 3시에 하는 투어기 때문에 서둘러 호다카 투어사로 가야 해요. 오차 오차. 투어사 거리가 시작되는 구간이고 쭉 아래까지 여러 개의 투어사들이 좀 있어요. 어제 저희도 저런 상황이 있었거든요. 새벽 3시 반에 떨어져서 숙소가 문을 안 열어줘. 그러니까 24시간 프런트 데스크 상주인 데를 꼭 가세요. 우유니는.
우리도 그런 데 가긴 갔어.
맞아. 근데 없었던 것 뿐이야.
어.
그래서 더 열받아. 일단은 투어사에 왔기 때문에 만나볼게요. 친구들을. 일본인 친구들.
여기 오아시스고.
아, 오아시스구나. 저희는 한 칸 더 가보도록 할게요.
What's your name?
태화? 아, 태화 동휘. 아, 우리 여기 타야 되나봐. 오호.
Good morning.
Good morning.
What's your name? Yuta?
Yes, Yuta.
아.
あ、日本人。
Let's go.
韓国人です。
私は韓国人です。
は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お願いします。僕は日本人です。あ、日本人。
はいはい。
はい。お願いします。
Two 日本人 two Korean. Korean 韓国人。
밤거리. 우유니의 밤이다. 젖은 장화와 함께 판초를 입은 김동희 씨. 지금 엄청 달려가는데 길을 어떻게 아는 건지 난 진짜 궁금할 정도야. 아무튼 신기하다 그. 사막에 도착했는데 별 진짜 많아요. 이게 안 담겨. 어떻게 안 담긴다 카메라에.
넌 안 당길 거야.
안녕 오즈모야.
저희는 지금 호다카 스타라이트랑 이제 선셋 투어를 했는데 진짜 너무 만족했어요. 무조건 무조건 봐야 돼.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어머, 김동희 씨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사람 잘못 봤구나. 맞는데? 김동희? 맞죠?
아니에요. 저기 한번 짜잔 나오려나?
헤이,
우와. 저 실루엣 따면 좋겠다.
멋있지?
제가 등장 좀 해야 될까요 혹시?
<laughs> 그럼요. 이렇게 나왔대요. 봐봐. <laughs> 오빠 뛰어댕겨봐. 와, 진짜 예뻐. 밀착 취재 가겠습니다. 오늘의 투어 어떠셨나요?
황홀합니다, 황홀.
황홀 그 잡채죠? 오, 뒷모습이 좀 멋있는데요? <laughs> 오빠 근데 반영이 진짜 잘 보인다.
뒷모습이라서. 그치.
여기는 아직 별 있거든요.
이래서 우기에 오는 게 중요하다고 했거든.
맞아.
물론 날씨가 좋을지 안 좋을지.
어머, 거기 있어 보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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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린 왕자 같아. 진짜로.
큰 왕자.
<laughs> 이게 우유니구나. 구름도 비친다. 새벽 6시에 우유니. 근데 역시 장화 흰색 신어야 되나봐. 훨씬 이쁜데? 좋다. 내가 우유니라니. 진짜 소름 돋아. 오빠 이게 너무 신기하다. 오빠 내가 소금 많이 팠어. 다시 덮어줘야겠다.
오빠 저기 색깔 되게 예뻐.
잠깐만. 우유니 소금. 저희는 지금 우유니 투어 끝나고 숙소 돌아가고 있어요. 진짜 데이 투어 때 다시 만나. 여긴 물이 없다. 건조해.
맞아. 그래서 물 있는 데까지 간 거잖아.
그니까.
저희는 호다카투어 도착했고요. 장화로 갈아 신을게요. 핸드폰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고. 내 자신에게 말하는 중. 이렇게 저희 신발을 꺼내가면 되거든요.
상추도 벗어야 돼.
응.
그렇지.
아, 맞죠? 카카오. 자고 일어나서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우유니 맛집 호타로 왔어요. 요거는 일식집이에요. 가자. 저희 호타로 왔다가 다시 나가요. 메뉴가 없어요. 라면이랑 김치볶음밥이랑 야채만 시킬 수 있대. 야채볶음밥.
근데 여기도 보면, 사진 보면은 돈가스 같은 게 얇아.
응.
아까 그 일본인이다.
어디?
쟤.
어, 그러네. 뭐야.
<laughs>
<laughs> 용맨에서 밥 먹었나봐.
여기 조심해, 태화야, 조심해.
드디어 나온 저희의 음식.
하나 남친 거야? 아직 하나 남았어?
<laughs> 거의 1시간 만에 나왔고요. 먹자 그냥.
이걸로 만든 걸 한 번에 만들었나 봐.
그런 것 같아. 짜장면 같은 거? 진짜 밥 다 먹을 쯤 되니까 다시 나온 볶음밥.
아, 좋아.
너무 오래 걸렸어.
고추장 드실래요?
네?
고추장 드실래요?
고추장이요?
남으시면, 아, 아니세요?
아, 드리는 건 아니고 짜서
아, 짱. <laughs>
감사합니다.
고추장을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여기가 이전했더라고. 와이파이가 빵빵하다고 하니까 기대해볼게요. 저희 오빠는 카푸치노 더블 two shot. 왠지 조용히 말해야 될 것 같아. 그라시아스. 저는 아이스 라떼. 되게 달다.
일단은 저희는 우유니 터미널을 가서 아타카마 가는 버스 티켓을 살 거예요.
환전을 먼저 할 걸 그랬나? 아니구나.
원래는 아타카마 가는
그거
버스를 탈지 1박 2일 투어를 할지 고민을 했었는데 그냥 버스 타고 가기로 결정했어요. 아휴, 그 버스가 힘들다고 하는데 한번 타봐야지 알 것 같아요. 지금 우유니 터미널에 왔는데 일단은 아타카마 가는 거는 저희가 300불인 줄 알았는데 400불이라고 말을 했고 자리는 없어요. 내일 가는 거. 근데 내일 모레 가는 건 자리가 있는데 중간 자리쯤 있다.
인터넷이 안 된다. 큰일 났다.
그래서 지금 조금 충격이다. 아타카마 가는 버스 티켓을 구하지 못했고 <laughs> 투어가 있기 때문에 호다카 투어로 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투어 하면서 생각해 보려고요. 다음 일정을 어떻게 해야 될지. 아이고. 저희는 이렇게 판초 빌려서 이제 다시 투어 가고 있어요. 응. 와, 저희가 대문자 제이를 만났어요. 원래 이렇게 남미 여행은 이렇게 해야 되나 봐. 엑셀로 이제 자기가 갈 나라랑
엑셀.
Yeah.
<laughs> 다 정리해놨어. 진짜 대단해. 스고이. <laughs>
Because she's
저희는 기차마을에 도착했어요. 여기가 약간 녹이 슬어있기 때문에 파상풍을 조심해야 된다 그랬거든요.
네?
아, 여긴가 봐.
아, 이건 스팟이네.
그니까.
옛날 거야 모르겠다 하긴. 사진 너무 잘했어. 저기 사진 찍어야 되는데 사진 못 찍겠다.
우유니?
어.
아, 왜 이렇게 사람 많아? 여기는 이제 데이 투어 하게 되면 오는 기차 마을이거든요. 사람들이 어떻게 올라가는지 여기 다 올라가 있어요. 335. 여기는 지금 범블비가 있고요.
저긴 나쁜 사람, 나쁜 애.
쟤는 악당이라고 하네요. 이것은 기린이고. 잘 만들었어. 이제 기차 마을 다 보고 어디론가 가고 있어요. 어딘진 몰라요. 지금은 내려서 기념품 샵에 왔어요. 이렇게 보면 상점들이 쭉 준비되어 있는데 나쁘지 않아요, 가격이. 비싸지 않는 것 같아. 괜찮네요.
저희는 마그넷 샀어요. 예쁘다. 우유니 도착했어요. 너무 예뻐요. 오늘 날씨가 진짜 미쳤어. 구름도 너무 예쁘고 맑고 좋아. 우리 날씨 운이 볼리비아에서 있나 봐. 와, 완전 천국 같아. 와, 저기 봐봐. 멀리서 봐야지 반영이 나오나 봐. 저기는 쟤네는 나오는데?
아, 그러네.
그러면 이렇게. 소세지랑 고기랑 밥이랑. 오호.
フォアグラが美味しかったです。
いや、そうですよね、フォアグラ。
1000 円ぐらいでこの、ステーキというか、グリルが食べれるんですけど、美味しかったです。
うん。
멈춰봐. 이 물결이 잔잔해질 때까지 기다려. 보인다. 어.
1, 2, 3. 오케이, 오케이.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반영이 하나도 없어졌어. 안 돼. 종잡을 수 없는 우유니의 날씨. 지금 비 오거든요? 비 오는 우유니. 비야, 그만 와. 제발.
아.
저희는 오전에 돈이 없어가지고 버스 티켓도 못 사고 투어 하러 가야 돼가지고 갔거든요. 그래서 다시 환전한 다음에 아타카마 가는 버스 티켓 사러 왔어요. 제발 자리가 좋은 데 있기를. 저희 지금 아타카마 가는 버스 티켓 예약했는데 아침에는 분명 자리가 그래도 중간부터 끝까지는 있었거든요. 투어하고 오니까 자리가 하나도 없어. 두 자리 딱 남았어. 두 자리. 근데 화장실 옆. 진짜 최악이죠. 으악. 가자. 저희는 이제 우유니 숙소 체크아웃하고 아타카마 가는 버스 타러 우유니 터미널 가고 있어요. 네, 오늘도 짐이 넘나 많다. 오, 약간.
이거 장소나 봐.
아우, 숨차네. 우유니 터미널 도착했어요. 터미널 피를 어디서 내는 거야?
버스 이런 거 봐.
불이 나오네. 원래 이렇게.
맨 끝이야.
아이고, 아이고. 이제 아타카마로 떠나요. 오빠 의자는 앉으면
같이 올라오는
같이 올라와요.
굉장한 자동 시스템 이게.
<laughs> 저희는 이제 잘게요. 안녕.